새로운 연기 변신을 하시는 것 같기도 하고요. 이번 작품을 통해서 드러내고 싶은 배우님만의 매력 혹은 강점이 있다면 뭘까요?
어, 저는 처음에 제가 이 역할을 맡았을 때 지금까지 어, 십팔 년, 십구 년 정도 연기를 해온 제 연기 인생에서와는 다른, 그동안 많은 분들이 생각해온 배우 왕빛나의 모습에선 조금 벗어나고 싶다라고 저희 감독님께도 말씀드렸고 작가님께도 말씀드렸어요. 그래서, 어, 굉장히 신선한, 어, 연출 감각을 통해서 저도 좀 신선한 연기를 보여드리고 싶다. 음, 거기에는 가장 첫 번째 모두가 요구했고 저도 그렇게 생각했는데 좀 힘을 빼고 이 큰 깊은 감정 오락가락하는 거를 뭐 크게 표현하거나 이러지 않고 좀 힘 빼고 조금 심플하게, 소위 약간 <laughs> 뭐랄까요, 요즘 연기 스타일 <laughs> 그거를 저도 한번 해보고 싶어서 도전했는데, 음, 연습하고 리딩할 때부터 그리고 촬영하는 기간 동안에도 김예지 감독님께서 굉장히 옆에서 많이 짚어주셨어요. 선배님 이렇게요, 이렇게요. 어, 지금 아! 한 거 말고 그냥 아 이렇게요. 예를 들면. 그래서 저는 그 하나하나 저를 짚어주시면서 연출해주신 김예진 감독님 때문에 저도 연기하면서 되게 편하게 재밌게 했고, 지금 짧은 영상 저도 오늘 처음 봤거든요. 근데 그 영상 보면서도 어, 앞으로 이게 풀 버전을 저도 아직 못 봤는데 좀 스스로가 좀 기대하고 있어요. 네.